오 번입니다. 오 번에서 보시면은 지금 이 차 부등식이 나와 있는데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에요. 그러면 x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제 탄젠트 세타라고 되어 있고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시- 해가 모든 실수가 되도록 이야기를 하래. 그러면 간단한 이야기잖아요. 이 차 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고민할 거는 판별식 D 정도만 고려하죠. 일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거죠. 요 값이 어떻게 한다? 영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잠시만요. 그러면 저희가 정리해야 되는 거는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애가 일보다 크다, 약간 이 정도밖에 정리가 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세타의 범위가 영에서부터 세타라고 하는 애는 지금 이 부 파이까지 나와 있다. 등호는 빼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저희가 상황은 딱 이런 것 같아. 이게 주기를 대충 한 세 개, 네 개 정도 그려놨다 생각하시면요. 점근선이 여기서 하나 만들어지잖아요. 이렇게 해서 탄젠트가 하나 이렇게 올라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점근선 하나 살짝 그려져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약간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를 가지게 될 거예요. 여기서 약간 내려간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요, 일이라고 하는 값입니다. 일이라는 것보다 크게 되는 여기 파트하고 여기 파트를 이야기하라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럼 저희가 탄젠트 값이 일이 되는 값은 사, 사분의 파이예요. 그래서 간단히 생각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입니다. 그러면은 사분의 파이보다는 세타가 크거나 같고 얘가 뭐다? 이분의 파이보다 작다. 요거 이야기 하나 생각하시고요. 얘를 그대로 떼서 한 주기만큼 이동시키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사분의 오 파이에서부터 세타라고 하는 애가 이분의 삼 파이다. 이렇게 되는 값을 찾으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만족하는 값이 네, 일 번쯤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